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드리프트 코인에 대해 말씀을 드릴 겁니다. 자, 금액 기준뭐 7%대 상승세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바닥 확인이 끝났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반등의 가능성이 더 크게 열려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. 자, 바로 여러분들에게 매수가와 목표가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. 자, 이 구간에서 이제 피보나치를 자 이용을 해줬을 때 자, 하단에 1,150원 이하 우리가 꼭챙겨가야될 매수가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일봉상 1,150원 적어드리고요. 자, 추가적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목표가 말씀을 드려봐야겠죠. 자, 목표가 같은 경우는, 자, 앞전, 자, 이 눌림목 관점에서 봤을 때, 자, 상단 1,600원까지 볼수 있는 코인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. 자, 지금 현재 가격 대략 1,200원이기 때문에, 자으로 우리가 추가적으로 30% 가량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코인이다라고 강조를 해드립니다. 자 바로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내용 하나씩 자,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트레이딩뷰 차트 위에서 사용을 할수 있는 자 지표를 제가 직접 자, 제작을 해서 자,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자 일단 하단에 내용을 보시면은 자 일단 총손익 같은 경우는 자, 이렇게 플러스 확인되고 있고요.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수익 지수예요. 수익 지수. 자, 손익비가 거의 2에 가깝습니다, 2에. 자, 제가 직접, 자, 이게 짠 코드를 좀 보여드리면은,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스트레티지를 제가 이렇게 만들었죠. 제가 직접 만들어가지고, 저장을 해서 이 비트코인 차트에다가 적용까지 제가 시켜놓은 겁니다. 자, 이 코드를 여러분들이 그대로 가져가셔가지고, 자, 똑같이 뭘할 수가 있다? 차트에 넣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바로 매수매도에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일본 기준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, 자, 하루에 딱한 번씩 아침 9시에 한 번만 확인하시면 돼요. 시그널이 나왔는지 아니면 아무것도 안 나왔는지 자 이때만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 된다. 자 이렇게 거래를 하셔도 충분히 이런 수익 여러분들도 만들어 갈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. 자 다이렉트로 청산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지금 더 사도 되는지 자 이런 항목들을 자 여러분들이 일일이 눈으로 다 확인을 할 수가 있다. 자 일단 이 거래 방식 같은 경우는 자롱 포지션과 쇼 포지션을 모두 다자 차트에다가 띄워주는 자 시그널인데 자롱 같은 경우는 거의 2.9까지 가고, 쇼 같은 경우는 전체로 봤을 때 1.4. 양 포지션 모두 다 손익비가 좋은데, 롱이 확실히 뛰어나죠. 자, 앞으로 이제 코인 관련해서는 장기적으로 상방 압력이 좀더 강한 상태이기 때문에, 자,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자이 코드 같은 경우는 롱과 숏이 모두 다 가능하지만 자 매수를 좀더 후하게 잡고 자 매도 포지션 어떻게 된다 리스크 관리를 좀더 타이트하게 하는 자 그런 전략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. 자 지금 이렇게 이제 예를 들어서 XRP로 자 다른 코인을 한번 띄웠는데자 똑같은 일봉이면은 다른 코인에도 자 적용이 가능합니다. 추가적으로 마찬가지로 추가적인 매집이 가능한 구간에서는 자 이렇게 P라고 뜨죠. 자, 그리고 나서도 계속해서 자, 급등세가 이어지고, 자, 실제로 자, 위에 어디서 였죠이 구간에서 매도 신호가 나왔다. 자, 확인되시죠? 자, 이 코드만 가져가시면, 자, 여러분들도 자, 이 트레이딩뷰에 지표 설정 바로 가능하십니다. 자, 이 코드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검토해가지고 업그레이드 버전을 계속 내놓고 있습니다. 자, 5, 4, 3, 4, 6, 6, 6, 9번으로 아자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자, 이 코드의 내용과 함께 자, 설정하는 방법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 요즘 코인 시장 변동성 너무나도 심합니다. 자이 시그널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도 편하게 자, 코인으로 수익 얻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자 이렇게 매일같이 실제로 맛보기 코인 종목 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 실제로 운영되는 사이트고 자 문자 받아 사이트 자 거짓 하나 자 조작 불가능하고 자 거짓 하나 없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. 자 문자 내용 여러분들 자 정확하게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. 자 이제 종목명 그리고 이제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모두 다 정해 드리고 있고요. 자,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으로 정해 가지고 바닥 구간에서 자, 매수하도록 자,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 드린 이 퀀텀 코인이 언제 나간 거냐? 자, 내용을 좀 보시면은 자, 8월 25일 8시 30분에 발송이 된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 시간에 자, 이 퀀텀 코인 차트를 좀 보시면은 자, 지금 보시는 게 퀀텀 코인 차트입니다. 자, 내용 보시면 자, 정확하게 자, 이 구간에서 드린 겁니다. 이 구간. 자, 누구나 여유롭게 참여할 수 있도록 자, 이렇게 바닥 구간으로 잡아서 드리고 있고요. 자, 차트를 보시면은 제가 이제 제 시를 해 드렸던 4,700원도 이미 달성이 됐죠. 자, 수익은 여러분들 자, 이렇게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자, 매일 아침 8시 30분 8시 30분 단타 종목 한 개씩 나가고 있고요. 자 여러분들은 이때만 정확하게 집중하시면 됩니다. 다른 시간에는 코인 시장 안 보셔도 된다는 얘기입니다. 자 이렇게 이제 코인 하나씩 하루에 하나씩만 맛보기로 여러분들이 챙겨가셔도 분명히 여러분들 계좌에 도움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자 이렇게 종목 매일같이 나갑니다. 당장 내일부터라도 여러분들이 단돈 10만원씩이라도 해보시라고 자 이렇게 드리는 거니까 자 맛보기 코인 꼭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. 자 01054346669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바로 여러분들도 내일부터 이 문자 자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자 플러스로 바꾸기 위해서 꼭 챙겨가야 되는 자 중요한 내용 자 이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자 집중 집중 해주셔야 됩니다 자 현재 자 구독자 무료 이벤트로 자 투자지원금 무려 500만원 자 500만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료 여러분들 500입니다 자 이거 사기 아니냐 자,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습니다. 자, 모두가 여러분들 아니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게 놀라운 겁니다. 정말로 드리고 있고, 자, 이 영상 시청하신 분들 땡 잡으신 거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. 자, 여러분들 자, 코인은 해 보고 싶은데, 자, 망설이는 분들 많잖아요. 자, 아니면 자, 이미 계좌 마이너스로 물린 대로 물린 상태라서 거래를 하고 싶어도 할수 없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. 자, 이 500만 원 여러분들 정말로 드립니다. 자, 구독자 무료 이벤트인 만큼 자, 좋아요랑 구독 꼭좀 부탁드리고요. 자, 그러면은 자, 이 투자 지원금 진짜로 주는 게 맞나? 바로 여러분들에게 눈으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실제로 여러분들 자 500만 원 지원을 자, 받으신 구독자분들 내역입니다. 자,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중에 일부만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, 자이것만 해도 몇 분입니까? 자, 대략 80명이 좀 넘어가는데, 자 영상을 여러분들 1,000명 넘게 시청하시면 뭐합니까? 자, 여러분들 의심하면서 아무도 문자를 안 보내요. 고작 이렇게 80분 정도만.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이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돈을 벌고 자, 여러분들 때문에 번돈 자, 이렇게 나눠 드리는 겁니다. 자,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자, 이제 그럼 믿으시겠어요? 자, 공짜로 드리는 거 아니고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시청해 주신 거에 대한 보답으로 자, 이렇게 지원금 나가는 겁니다. 자, 제가 여러분들에게 500만 원 지원을 해도 문제가 없으니까 자, 이렇게 실제로 지원을 해 드리는 겁니다. 자, 여러분들 제가 이제 500 투자 지원금 드리면은 자, 이 텔레그램방 여기서 저랑 함께 하시는 겁니다. 자, 이 방에서 여러분들 실제로 거래를 진행을 하고 있고, 자, 수익률만 보더라도, 자, 500%가 넘어요. 제가 분석을 철저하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자, 이렇게 드리고 있기 때문에, 자, 누구나 쉽게 따라올 수 있고, 참여만 하시면은, 자, 돈 벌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다른 방들 보시면은, 자, 지원해 주는 거 있나요? 자, 없으니까, 자, 이거를 사기라고 생각했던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다른 방들은, 지원해 주는 것도 없으면서, 자, 종목 던지고, 자, 매수하세요. 자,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? 마이너스로 물리면은, 자, 그 종목은 무시하죠. 자, 이런 거 여러분들 실례 가나요? 안 간다. 아니잖아요. 저는 이렇게 정확하게 딱500 지원금 드리고 그거로 매수 따라와 보시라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 실제로 수익 나신 분들 인증 인증도 해주고 있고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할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수익 인증 참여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매일같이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리고 있고 진짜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방이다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무료 레이어 코인 같은 경우는 무려 450%나 수익이 났죠 자500 지원해 드리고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수익까지 안겨주는 방 여기밖에 없다 자 이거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자 이렇게 코인 매일 다 개씩 드리고 있습니다. 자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돈이 됩니다 돈이. 여러분들 다른 곳 기웃거릴 필요 전혀 없고, 자 제가 드리는 이 다섯 개만 잘 챙겨가도 무조건 여러분들 계좌 대박 날수 있다. 자 이거 정말로 자신 있는 거예요. 자 이렇게 실제로 500만 원 지원금 주는 거 있습니까? 없잖아요. 그 정도로 자신감 있다. 자 5434의 6669 번으로 자 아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바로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초대드릴 거고. 자, 지원금 500, 500도 바로 나갈 겁니다. 자, 제가 하나 얘기를 좀 해볼까요? 분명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자, 10분 중 9분은 A 하실 겁니다. 자, 그럼 나머지 한 분은 보낸다는 얘기죠? 전그한 분이라도 대박 얻어가면 되는 겁니다. 자, 나중에 여러분들 지금은 500인데 자, 이 지원금 줄어들고 자, 그때 가서 후회하면 늦어요. 자, 5434에 6669번으로 자, 아자라고 남겨주시고 자, 이 기회, 자이 기회 꼭 잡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실제로 고객님이 인증해주신 계좌 사진입니다. 자 비중 보면은 자 일단 시바이누가 좀 많죠. 무려 수익률이 6 8예요자 이걸 보고 누가 거짓이라고 합니까? 진짜로 이렇게 실제로 수익이 나고 여러분들도 제발 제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방 들어오셔가지고 자 이런 수익 가져가시라는 겁니다. 자 텔레그램방에서 구독자님들이 주신 인증 사진들이 인증 사진들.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500만 원 지원금 나간다고 했고 코인 몇개 드린다고 했죠? 다섯 개 드린다고 했습니다. 자 민코인 다섯 종목 500만 원 분산 투자 100만 원씩 나눠서 투자를 하시고 자 시드머니 충분히 자 이렇게 만들어갈 수 있다. 누구나 할수 있는 겁니다. 자 제가 드린 돈이잖아요. 제가 드린 투자 지원금이기 때문에. 자, 코인 5개에 100만원씩만 여러분들 속는 셈 치고 한번 고려해보세요. 진짜로 이런 수익 날수 있습니다. 수익금액 보면 500만원도 있고 자, 2억, 6억, 8억 다양합니다. 자, 무려 어떤 분은 10억, 자, 10억 수익 도입하기 인증도 있어요. 자, 이분들 모두 다 똑같습니다. 지원금 500만원, 500만원으로 시작을 한 거예요. 충분이라는 표현도 약한 것 같고 일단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 절반도 성공이 아니고 무려 99% 성공이라고 정말 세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 여러분들 지원금 500만원 진짜로 나가고 있고 나중에 지원금 줄어들고 나서 후회도 늦는다. 자이 기회 꼭 잡아갈 만한다라고 자 말씀드리고요. 자5 4 3 4의 6669번으로 자 숫자 100 남겨주시면은 100% 투자지원금 받아갈 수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 꼭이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고요. 자 여러분들 영상 구독이랑 자, 좋아요 꼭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